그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괜찮았고요. 잘 어울리는 청바지라고 생각이 들어요. 크롭진에 맛들이신 분들은 아마 이것만 사실 거예요. 이거는 대단한 거거든요. 굉장히 이게 잘 됩니다. 이 청바지 싼 가격에 구매하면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진진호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청바지 리뷰를 해보려고 카메라를 켰어요. 얼마 전에 플랙진 영상을 찍었었는데 그게 영상 반응이 되게 좋았어가지고 아, 청바지 내가 갖고 있는 거 몇 개 더 리뷰해보자 해서 기획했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청바지는 플랙진보다 훨씬 더 문의가 많았던 청바지예요. 그래서 인스타 DM이나 유튜브 댓글로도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물어봐 주셨던 청바지라서 여러분들이 아마 제일 기다리셨을 리뷰라고 생각이 들고요. 브랜드는 페이탈리즘이라고 여러분들이 많이 아실 법한 브랜드입니다. 아마 무신사에서 청바지 브랜드 중에서는 탑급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보시면은 색이 굉장히 오묘하게 쭝청색이 보입니다. 사실 페이탈리즘에서 인기 있는 청바지가 타이디 크롭진이라고 이거보다 훨씬 진한 색의 크롭진이 있고, 그리고 또 블랙 크롭진, 검정색 블랙진이 또 인기 있고요. 그리고 또 크림진, 스탠다드 핏의 크림진 이런 것들이 인기가 많은데 이거는 아마 한 4등 5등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근데 타이디 크롭진이나 이런 청바지보다 훨씬 더 마음에 들어서 선택을 했고요. 보시면은 이 쭝청색은 여러분들이 조금 부담스러워 하실 수도 있는 색이지만 제일 무난하게 잘 어울리는 청바지 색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사실 청바지 색이라고 하면은 연청, 찐청 되게 다양한데 연청은 너무 밝아가지고 튀는 느낌도 있고요. 그 어떤 그 중간의 무드를 줄 수가 없습니다. 찐청색은 또 겨울 막 이럴 때 잘 어울리는 좀 어두운 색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런 쭝청색은 제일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쭝청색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회색 느낌이 나는 쭝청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톤 다운 색들이 굉장히 유행이잖아요. 그런 무드랑 딱 잘 어울리는 청바지라고 생각이 들어요. 2년 전부터 유행을 해가지고 지금까지 입고 있는 거를 보면은 꽤 오래 갈 수 있는 청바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쭝청색이랑 어울리게 스티치색도 살짝 톤 다운된 주황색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색으로 스티치들이 전체적으로 퍼져 있어요. 그래서 좀 미니멀 청바지에 가깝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 뒤쪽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여기서부터 여기 끝까지 이 길이가 짧으면 짧을수록 더 미니멀하다는 생각이에요. 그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괜찮았고요. 입었을 때 엉덩이가 딱 제자리에 포켓이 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깔끔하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뒤에 보시면 이거 페이탈리즘 레터링이 있는데 이거는 뭐 그냥 저는 이것 때문에 산 건 아니에요. 또 가장 중요한 게 크롭진이잖아요. 이게 또 커팅된 버전이랑 커팅되지 않은 버전이 있어요. 근데 지금 무신사에 들어가 보니까 커팅되지 않은 버전만 팔더라고요. 예전에 선택할 수가 있었는데 사실 이거는 커팅된 버전도 이쁘기는 한데 커팅되지 않은 버전이 훨씬 더 미니멀해요. 여러분들이 조금 더 깔끔하게 입고 싶은 분들한테는 커팅되지 않은 버전이 훨씬 더 코디하기 쉬울 겁니다. 사실 이런 거는 조금 더 스트리트적인 무드가 많이 가미된 것 같아서 그냥 일반 버전을 사서 자르면 어떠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잘라도 되기는 하는데 이런 박음질 처리가 돼 있어요. 원래 이렇게 돼 있으면 문제가 없는데 그냥 집에서 혼자 막 자르다 보면은 이쪽이 풀려가지고 이쪽 뜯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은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는 180에 71kg가 나가는데 46 사이즈를 갖고요. 평소 30, 31 사이즈를 주로 입습니다. 입었을 때 좀 되게 딱 맞더라고요. 그럼 늘려서 입으면 되기는 하는데 개인적으로 size up을 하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빼입해서 입을 땐 괜찮은데 상의를 넣어서 입게 되면은 살짝 민망해 보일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핏이 굉장히 슬림하게 스트레이트하게 딱 떨어지면서 기장이 굉장히 알맞게 떨어지는 게 인상적이고요. 일단 페이탈리즘을 추천드리는 이유가 다른 크롭진들은 약간 허벅지나 이 미리 쪽이 애매한 경우가 많아요. 페이탈리즘이 동양인 체형에 맞게 뭐 핏을 만들었다고 해요. 그럼 그게 뭔 소린가 했더니 입어보면 압니다. 되게 그냥 보기 편한 그런 크롭진이 딱 돼요. 그래서 웬만한 체형이신 분들은 다 잘 어울리는 그런 핏입니다. 페이탈리즘 아마 한번 크롭진에 맛들이신 분들은 아마 이것만 사실 거예요. 그래서 핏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크롭 되지만 슬림하지만 또 너무 붙지도 않으면서도 붙는 듯한 그런 이 아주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 아다리가 잘 맞는 핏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laughs> 아주 인상적이에요. 페이탈리즘은 딱 몸에 딱 감기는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두께감인데요. 이 두께감이 아마 한 12온스 정도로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굉장히 그냥 얇지도 두껍지도 않은 딱 그 좋은 두께감입니다. 엘라스틴이 들어가가지고 조금 쫀득쫀득한 맛도 있고요. 신축성이 어느 정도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입었을 때 불편하지 않은, 앉았다 일어났을 때 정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지금 이게 제가 거의 반년을 입고 있는데 무릎 늘어남이 거의 없어요. 이거는 대단한 거거든요. 그만큼 늘어나는 거 이런 거를 되게 보완한 거예요. 원단감에 대해서는 완벽한 것 같고요. 지퍼도 되게 견고하고 이게 보통 이렇게 할 때 뻑뻑한 경우도 있는데 이거 굉장히 이게 잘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거, 이거 영상 만든 이유도 지금 바로 세일을 한다고 해가지고 바로 카메라를 킨 거거든요. 아마 이게 올라가는 날짜가 일요일일 텐데 월요일까지 타임 세일을 해가지고 원래 93,000원인데 65,000원에 살 수가 있어요. 65,000원에 이런 청바지면은 저는 개꿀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구매하실 분들은 지금 구매하는 게 적기일 것 같고요. 지금 이렇게 제가 되게 좋은 말을 많이 했는데 전혀 이건 협찬 아니고요. 제가 반년 동안 입은 청바지를 리뷰한 거니까요. 절대 의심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협찬이면 협찬이라고 저는 더보기란에 다 써놓고 댓글란에도 써놓거든요. 이 청바지 싼 가격에 구매하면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거는 되게 굉장히 추천드리는 청바지예요. 저는 이런 거 좋아하는 슬림충이라 가지고 <laughs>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고요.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더 좋은 청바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